고수익성의 탱크 인도 증가와 데크하우스 물량 수익성 개선에 따라 올해와 내년 EPS를 기존 추정치 대비 상향 조정한다는 의견입니다. 먼저 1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14.4%, 영업이익은 317.9% 늘어나면서 조선과 조선기자재 상장사 중 가장 좋은 수익성을 기록했습니다. 한화오션 데크하우스와 엔진 케이싱 물량 200억 원 중 일부 추가 정산금이 반영되고요. 또 고수익성의 액화 이산화탄소 탱크 인도에 따라 매출에 기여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 기존 추정치 대비 매출은 하향 조정한 반면 수익성은 올려잡았는데요. 올해 매출은 전년 대비 22.2%, 영업이익은 90.2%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데크하우스 인도 예정 척수는 전년 대비 10척가량 감소하면서 매출에는 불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. 다만 올해 단가 협상으로 탱크 수익성은 예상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데크하우스 물량도 두 자릿수대의 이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. 또 탱크 인도량 증가와 고수익 탱크 인도가 본격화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2027년 영업이익률은 20.5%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현재 PER은 12.4배로 조선과 조선기자재 동종사 대비 과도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 함께 제시했고요. 목표 주가는 14,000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